걸었을 때 이미 그녀의 전화기는 살인범의 발에 짓밟혀 부서져 버렸었어. 경찰이 말하길 그녀는 마지막까지 강하게 저항하다 목이 졸려 숨졌다고 했어. 가까스로 범인을 잡는 데 성공했지만 꽃다운 스무 살의 그녀는 이미 세상이 떠난 후였지. 다 내, 내 잘못이야. 내 잘못. 내가 좀 더 일찍 전화했다면, 그래서 그녀가 좀 더 천천히 집을 나섰다면. 내가 멍청하고 내가 어리석었어. 행복에 겨워 사느라 뭐든 우습게 생각했어. 이제야 깨달았어. 내가 얼마나 내게 무심했는지, 내가 얼마나 내 마음을 몰라줬는지, 얼마나 내 외로움과 슬픔을 몰랐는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그저 미안하단 말밖에. 오! 이쁘네! 만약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많았다면 대화로 풀어갔으면 했고, 아무리 내 일이 바쁘고 힘들어도 그게 내 아픔을, 내 마음을 아프게 했다면 미안함을 느꼈어야 했는데. 그날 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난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지. 다 내 잘못이야. 제발 날 용서해줘. 내가 날 용서해주면 앞으로 계속 더 너에 대한 죄책감에서 벗어날, 벗어날 수가 없을 거야. 오빠, 이제 그만 날 잊어. 난 이제 죽고 없어. 오빠 아직 살아 날이 한참 남았잖아. 그러니 날 잊고 행복하게 살아. 내가 어떻게 그래. 그렇게 잊을 수는 없어. 이승을 떠나기 전에 오빠를 찾아가 봤어. 그리고 봤어. 그녀와 함께 행복해하는 모습을. 정말 믿고, 싶, 믿고 싶지 않았어. 바람 핀 거 남자가? 그래서 오늘 나의 장례식장 날, 난 영혼의 힘을 이용해 오빠를 환각의 이 세계로 이끌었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빠의 마음을 속에 들여다봤지. 결과는 오빠 마음속에 나 없었어. 난 정말 너무 슬프고 화가 났어. 그래서 환각의 세, 환각의 세계 속에서 직접 오빠, <clears throat> 오빠 앞에 드러나, 드러내, 뭐라, 안, 보- 안 보여. 그때 나의 영혼은 이미 더럽혀진 후였어. 오빠, 다시 말하지만 난 이미 죽고 없어. 나, 나보다 더 좋은 그 여자와 행복하게 살아. 그 여자라면 허구한 날 전화해서 이사, 이것저것 캐묻지 않을 거고, 그 여자라면 아, 허구한 날 전화해서 만나달라고 하지 않을 거야. 푸르규신님 어서, 어서 오세요. 그 여자라면 허구한 날 오빠만 바라봐 주지도 않겠지.
안 돼. 그럴 순 없어. 그럴 순 없어. 어떤 여자도 내가보다 못해. 못하다고. 미안해. 내가 정말 나쁜 놈이었어. 너 같은 아이를 두고 바람 피다니. 아니, 괜찮아. 용서할 수 있어. 그래, 용서해줄게. 떠나야만 내가 떠날 수 있을 것 같아. 아직 오빠는 살 날이 많이 남았으니까. 역시 날 잊고 살아줘. 정말이야. 진심으로. 그럼 안녕. 안 돼! 두 번째 하라고? 좋아. 쿨하게 보내자. 응, 그래. 그 마음 알았어. 그럼 영원히 안녕. 뭐야? 끝이야? 장난해? 야, 왜 꺼져 이거 게임? 이런 씨. 아, 나 얼탱이 없네 진짜. 뒤통수 하나 크게 맞았네. 아, 다시 켜보라고? 아, 미치겠네 진짜. 미 리드미 리드미 오빠 나야. 오빠 나야 한번 홈페이지 열어볼까? 아이고 씨. 어? 멀티캠 아니야 왜? 아무튼 오빠 나야. 이거 뭔데? 아이고 화면 깨지네. 잠시만요. 화면이 깨진다. 잠깐만, 내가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떻게든 보이나? 갑자기 꺼져서 놀랐어? 자 해봐. 그렇다고 다시 게임 실행해봤자야 아마 에러가 떠서 실행이 안 될걸? 한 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어. 후회해봤자야. 그럼 영원히 안녕. <laughs> 야, 뭐야? <laughs> 게임 이렇게 끝나는 거야, 레알? 존나 웃긴다, 이 게임. 야, 리드미는 뭐야? 아, 이거 끝이야? 야, 뭐하는 새끼, 이거 제작자 진짜 궁금하다. 와, 존나 웃긴다, 얘. 진짜 오류 뜨나? 잠깐만. 진짜 오류가 뜨나? 봅시다. 게임 자료 공포게임 어디냐? 검은색에. 헐. <laughs> 진짜 안 보여. 진짜 오류 뜨는 거야, 이거. 내가 그런 게 아니라 진짜 오류가 떠. 보여? 오류가 뜨는 거? 아, 너무한다. 뭐 게임이 이래? 오류가 떠.